안녕하세요. 지엑스 강사 김윤정입니다. 오늘의 점핑 안무는 J-pop 음악이고요. 뱀파이어라는 음악입니다. 완성된 안무를 먼저 해보시기 전에 부분 동작 설명 잠깐 들어보시겠습니다. 자, 양발 모아서 1번 동작입니다. 자, 가볍게 점프하시다가 스키 점프를 하시면 돼요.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시면서 1, 2, 3, 4, 5, 6에 벌립니다. 7, 8, 1, 2, 3, 4, 5, 6, 7, 8 벌리는 거예요. 1, 2, 3, 4, 6에 1, 2, 3, 4, 5, 6, 7, 8 이렇게 벌리시면 돼요. 자, 손은 위아래로 뻗겠습니다. 1, 2, 3, 4 위아래 1, 2, 3, 4 위아래 이렇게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여기서 끝나셨죠? 그 다음 동작 밸런스 동작이에요. 뚝! 자, knee up 하시면서 밸런스 잡고 다시 반대쪽. 자, 밸런스 잡고 한 번 더. 1, 2, 3, 4 8 카운트. 2, 2, 3, 4, 5, 6, 7, 8. 자, 다시 다리 내려놓고 준비하셨다가 3번 동작은 오른발을 뒤꿈치, 앞꿈치, 뒤꿈치, 짠, 짠, 앞에, 뒤에, 앞에, 짠, 짠, 앞에, 뒤에, 앞에, 벌려요. 앞에, 뒤에, 앞에, 벌리고, 뒤꿈치, 앞꿈치, 뒤꿈치, 점프, 뒤꿈치, 앞꿈치, 뒤꿈치, 점프. 자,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3번 동작이에요. 자, 마지막 4번 동작은, 자, 보세요. 우리 시저 점프 하시죠? 이거 시저예요. 시저, 다리 앞뒤로 시저 하시면서 싱글, 싱글, 더블 scissor를 할 겁니다. 싱글, 싱글, 더블, 싱글, 싱글, 더블. 1, 2, 3, 4, 1, 2, 3, 4 여기 하시면서 로테이션 할 거예요. 돌 거예요. 자, 보세요. 1, 2, 3, 4 하셨죠? 반바퀴, 반바퀴 돌아요. 자, 반대발 가면 돼요. 1, 2, 3, 4 돌고, 돌고. 자, 이해되시죠? 1, 2, 3. 자, 허벅지 힘주면서 바운스 너무 세게 주지 마시고 몸만 틀면 돼요. 틀고, 틀고. 자, 왼발 갑니다. 1, 2, 3. 틀고, 틀고. 1, 2, 3. 틀고, 틀고. 1, 2, 3, 4, 5, 6, 7, 8. 자, 요게 동작 전부 다예요. 네 가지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1절, 2절 나눠서 있습니다. 1절, 2절 똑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음악과 함께 갑니다.
愛しくて愛しくて思うたび切なくなってくる。 Hey, why not? Hey, love you. こんなにも素敵すぎるあなたが許せないのよ。 Hey, hate you. Hey, love you. それならいっそのこと嫌いになりたいけどできるわけないって私わかってるの。
1, 2, 3, go!
なれるのならあなたに噛みつきたい。会いたくて会いたくてこの胸が苦しくなってくる。 Hey, of course. Hey, love you. 気になって一日中あなたを忘れられない。 Hey, miss you. Hey, want you. それならいっそのこと嫌いになりたいけどできるわけないって私わかってるの。
1, 2, 3, go!
あなたに抱かれましょう。
それでもいいあなたに操られけないわね。交わりましょう。